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이제. 배고프다.
가자, 가자, 우리 가자.
밥 먹자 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울려요?
이뻐요?
근데 우리 이렇게 갈아입었는데 뭐 하죠 이제 저희?
그니까.
감독님, 감독님, 우리 이걸 그 사진 사진권 없죠?
감독님 맞췄어.
사진권. 감독님이 내시고 저희가 맞출게요.
아니 근데 감독님 카메라에 안 나오잖아.
그니까. 언니 중립의 입장에서요.
보이, 보이세요? 어?
중립의 입장에서.
오케이.
한복.
어?
한복.
오케이.
어?
아!
아니, 아니야. 감독님!
아!
감독님!
내가 지금 낚는 게 뭔지 맞춰야 돼.
아! 표정 돌문어.
아니야, 아니야.
샤샤!
아니야!
샤샤! 고래!
아! 어, 아니야.
표정, 표정.
인어!
아, 어?
에? 인어요?
아니!
돌.
어? 어? 돌이라니.
이게 최신이야?
어! 돔.
음.
좋아.
진짜 어려운 거.
좀 디테일한 거여도 돼요.
엉덩이. 엉덩이.
다 맞춰. 바나나 알러지 원. 오케이.
뭐 하시는 거죠?
아, 승일! 그거! 소라게!
사랑은.
콘 아이스크림!
아, 뭐야? 개콘, 개콘.
네, 이걸 다 보고 있다. 이거를 다 맞춰보겠다고.
나 이제 창피해서 못하겠어.
제일 재밌게 보죠. 제일 재밌게 보죠.
이거 근데 아시겠죠? 같은 집에서 맞추면 오케이 인정. 아 죄송해요, 이거 안 할게요.
아니, 아니.
아, 왜 뭔데, 뭔데?
마무리 지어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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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끝까지
마무리
아니 아니.
하세요.
지어야 돼.
언니 헬스면 헬스.
끝까지 해야 돼. 소프트게. 소프트.
소프트 그래.
진짜 왜 저래?
어떻게? 와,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저기 약간 저런 데 올라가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 저기요?
아, 저기 말고.
저기 나는 괜찮아. 난 저기 가고 싶어.
아, 여기, 여기서 찍자.
저기 안에.
그래, 그래.
저기 예쁘다.
기와, 기와 밑에서 찍자.
어, 난, 나는 여기도 괜찮아.
너 쉽게 끝내려고 하지 마. 장난 아니야?
아, 난 여기.
방송이 장난이야?
야,
야! 돈 받고 하는 일이야!
아니, 야, 강산이, 강산이, 강산이.
돈 받고 하는 일이야!
아, 이거 얘 옮기기 어렵잖아. 아, 다 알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만 해.
얘들아, 얘들아, 우리 열심히 한번 사진
네네.
예, 예.
찍어보자고.
네.
네.
네, 갑시다.
가자.
그래, 저기서 한번 찍자.
잘 어울리나요?
열심히 살자.
<laughs>
갑시다.
뭐야, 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좋아.
됐어, 수고했어.
가자.
아무 한번 할래?
언니 한번 해봐, 언니 한번 해봐.
언니 혼자 찍어줘?
뭐야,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너무 웃기다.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카메라에 나오려고 예쁘게 했거든요.
예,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하실게요.
나 찍어주실 분.
여기 소프트하네, 언니가.
언니, 나 찍었어?
아, 아, 언니 세 번 찍었어.
많이 그만 나와요.
이제
이제 그만 욕심을 접어 넣으시게. 얘들아, 얘들아.
강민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 가운데 하면 거기야?
응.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오랜만에 한복 입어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서 단체 찍어도 예쁠 것 같은데. 단체 찍자.
반지 찍어. 단체
아, 단체 찍자.
단체 찍자. 좋아, 찍어줄게. 이거 이렇게 놓고.
아니, 아,
언니는 멤버잖아요.
얘들아, 아, 앞에는 요렇게 하고.
얘들아, 아, 그러면 감독님이 찍어주세요.
자. 일월이야, 얘들아.
네.
일월에 치는 거잖아.
그럼 일 할래, 일?
아, 일.
좋아. 붙어, 붙어, 붙어. 오케이!
눈 시려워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 같다.
이게 뭐 잠깐만. 얘 되게 넓다, 여기.
네.
얘 되게 넓다.
아.
야, 종이 왜 이렇게 커?
어머.
와, 여기 그거다!
뭐야, 뭔데? 뭐? 뭐시요?
그건데, 겜성샷.
어?
겜성샷 인조이그램에 이렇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갬성샷. 그래? 길게 나와?
얘랑 찍자! 얘랑 찍어, 우리.
찍자, 우리. 과학. 우리 카메라 어딨어?
적인데?
나한테 있지.
어, 그러면 내가 한 번, 한 명씩 찍어줄게요, 제가.
한 명씩? 아, 한 명씩 찍어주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왜? 잘 나와요?
진짜 장난 아닌데?
아, 들어줄까요?
와, 진짜 길게 나와.
진짜?
갑니다.
언니 진짜 참하다, 지금.
하나, 둘, 셋.
어.
아이고. 자, 다음 너.
자, 순서대로 줄 섰어요.
나. 하나, 둘, 셋.
빠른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돌잡이, 돌잡이.
하나, 돌잡이, 돌잡이.
아이고. 야, 저 쟤는 진짜 돌잡인데?
아.
가방 잡았어요.
하나, 둘, 셋.
아이고.
더 주세요.
네.
미연이랑 어머니랑 진짜 똑 닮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야, 진짜 어머니랑 똑같아.
하나, 둘, 셋.
야, 너무 잘 어울린다. 어머.
우리 비니. 아이고. <laughs> 귀여워. 하나, 둘, 셋.
애들 연예인이다, 연예인.
오케이. 자, 천상 연예인이네, 우리.
유시아 씨 대기 타세요.
우리 애들 천상 연예인이야.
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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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둘, 셋. 다 같이 일어나.
앞에 한 명 가려고? 그럼 내가 두 명 가.
좋아. 두 명 가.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어디로 가? 바로 가?
바이바이.
가는 거야, 이대로?
자, 가자, 가자.
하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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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름이 하루방이요?
왜 이름이 하루방이요?
너무 고향을 그리워하는 거 아니야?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할망.
할망, 할망.
엄마는 어머.
오! 아빠는?
아빠는?
야, 야, 그럼 나는, 나는, 나는? 나방, 나방, 나방. 너는 너, 나는 나. 너는 너, 나는 나. 가자! 나방이 근데 진짜 귀엽지 않아?
나방. 나방이 주고 가.
나방! 어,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가 근데.
얘 나무가 엄청 커요.
여기는 진짜 내 스타일이에요.
그래?
여기 저는 나무 많은 거 진짜 좋아해요.
잔등 봐봐. 여가 애들.
부산 일정 중에 마지막 여행지예요.
예!
어.
아, 이제 퇴근하는 건가요?
아, 맞아?
갑자기요? 설마 여기서 춤을 추러.
어머. 진짜 중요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뭐 주실 건데요?
그 보상을 사진밖에 없어요.
네.
네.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요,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노래 틀어드릴게요.
열심히 해보자, 우리.
아, 저희는 늘 돼 있어요.
저희는 언제든 아, 나 가방 좀 그러면. 아, 저희 막 나와도 할 수 있죠.
가방 벗어, 가방 벗어. 가방. 가방 어디 갔어?
일단은.
핸드폰 있는 사람은 장가.
자, 열심히 춘다.
첫 곡이 뭔지 모르니까.
얘들아, 만약에 나 뭐 했다 하면 혼자 춤춰.
야, 나도 좀 조심해야 돼.
혼자 프리스타일.
오케이.
야, 우리, 우리 원래 좀 프리한 그룹이라서.
무조건 일 절이다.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쉽다. <laughs> 채연이 전화 맨날 틀린다.
아, 이렇게 쉽다고?
우리 한 명이 없어요, 지금. 왜 생각보다 쉬운데?
뒤로 가, 뒤로 가.
이 절, 이 절. 이 절이야, 이 절, 이 절, 이 절, 이 절.
아, 힘들다. 아린이 앞으로.
거기 아니지, 거기지,
이거 나와?
뭔 노래인데?
차! 왜 성공한 거 아니야? 세 곡인데? 짱 피고서 라이트.
달려! 야, 현승이 반대로 하지 말라고.
아, 저, 저 애드립이에요.
거기 맞냐? 왜 그래? 우리 너무 잘하는데?
아, 추워. 야, 끝이다, 끝!
와!
끝, 끝, 끝!
아. 야, 삼. 아싸, 내 파트! 삼 절. 와, 진짜. 야, 삼 절, 삼 절, 삼 절. 뭔데? 야, 노려. 왜? 야, 이거 너무 쉽다. 어, 뭐야, 끝이야?
예!
예!
아, 뭐야!
아, 우리 너무 열심히 살았다.
아, 너무, 너무, 너무.
현정 언니가 와. 아니, 뭐. 근데 우리 진짜 열심히 살았다.
아, 우리 잘했네.
아, 근데 너무 잘하는데?
아, 또 해가지는데요.
또 갑자기?
아, 이거 성공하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이번에 소품 걸고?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오지 마! 하나, 둘, 셋!